오늘 메인은 이 특검발 소식 중에 가장 중요한 이 여인형 메모인데 어제 내란 특검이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을 일반 이적으로 기소를 하면서 관련 브리핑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조은석 내란특검은 어제 비상계엄 명분을 만들려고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는 비정상적인 작전을 했고 이로 인해 국익을 해쳤다고 판단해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을 일반 이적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전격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윤석열이 계엄하고 싶은데 저는 이제 김건희가 왕이 되고 싶다. 이 좋은 걸 계속 누리고 싶다. 거기서 출발했다고 보는데 그 계엄을 하고 싶은데 계엄령 선포 명분이 없단 말이죠. 헌법에 계엄 선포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작년에 뭐 무장 봉기가 나가지고 경찰로 치안 유지가 안 되고 그런 무정부 상태가 있었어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서 전시 상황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냐.
무인기 평양 침투 등의 방법으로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여 전쟁 또는 무력 충돌을 야기하려 하였다는 범죄 혐의 및 이를 통하여 비상계엄 선포를 하는 방법으로 내란, 군사 반란을 시도하였다는 범죄 혐의 사건 수사 결과 금일 윤석열 전 대통령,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을 일반 이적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공소를 제기하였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도 전 드론 작전사령관과 함께 위계 공무집행 방해, 허위 공문서 작성 교사죄 등으로 공소를 제기하였습니다.
형법 99조에 어떨 경우 이적죄로 합니까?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거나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여한 경우입니다.
정황 증거 중 하나로 여인형 메모를 공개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특검은 포렌식을 통해서 확보한 여인형의 휴대폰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불안정한 상황에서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천재 일우의 기회를 찾아서 공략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불안정한 상황을 만들거나 또는 만들어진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요.
체면이 손상되어 반드시 대응할 수밖에 없는 타겟팅, 평양, 핵시설 2개소, 삼지연 등 우상화 본거지, 원산 외국인 관광지, 김정은 휴양소, 최종 상태는 저강도 드론 분쟁의 일상화, 정찰 및 전단 작전, 그러나 영공 침범 시 물리적 격추. 목적과 최종 상태, 미니멈 안보 위기, 맥시멈 노아의 홍수.
자, 전 여기서 좀 더 확실해진다고 보는데 지금 하고자 하는 바 목적 그리고 그 최종 상태 어떻게 돼야 하느냐? 미니멈은 안보 위기, 최소한 남한의 안보 위기를 유발시켜야 한다는 거고 맥시멈은 노아의 홍수.
네.
노아의 홍수라 누구나 알듯이 노아의 방주에 탄 사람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홍수는 전쟁을 의미하는 거고 벙커에 있던 일부 나머지는 모두가 위험에 처하는 그런 전면전 상황을 의미하는 거 보이죠.
네.
이 나쁜 나쁜 새끼들이야.